어, 나왔잖아.
짠! 과연? 간다. 숑숑숑숑. 근데 서울 날씨 맑다. 가면 비 오는데. 출발. 어디? 아, 그러네?
몇 시요?
귀엽네.
어, 뭐야? 포켓몬.
너무 귀엽다.
문제는 우리가 비, 우리 비행기가 아니라.
맞아. 우리 건 이거예요.
우리 거였으면은 잘 안 보였지.
아.
다른 거를 보니까 다른 게 보이는 거야.
되게 긍정적인.
와. 비주얼 미쳤다. 괜찮아, 상관없어.
너 손 나왔잖아. 기다려봐봐. 아니다.
아, 근데 튀긴 게 더 맛있어 보이긴 하다, 비주얼은.
가져가.
짠! 사 일 동안 싸우지 말고 잘 놀다 가자. 따라다라따. 오, 야, 해 많이 든다.
그러니까.
따라다라다라.
음향 효과가 안 좋습니다.
오, 침대도 깨끗한데 생각보다 오래된 호텔 치고? 화장실 볼까? 화장실은 상상 그딱 했던 그 정도다. 아주 좋아요.
깔끔한데?
아주 좋아요. 이거 서랍 왜 열어놨대?
느낌이 안 나는데?
여기 아니?
맞아. 하늘은 진짜 맑은데.
여기가 공사를 안 했다면 참 멋있었겠다.
응. 야, 통 진짜 크다. 이걸 어떻게 돌려?
돌려요?
돌리는 거 아니야, 저거를? 설마 이게 다야? 야, 매우 충격적인데? 이게 다야?
그럼 빨리 몇 개 먹고 가자.
그래.
아니 뭐야 이거 글, 글로 있잖아.
선생님 뭐라고요?
아, 그러네. 한국어로 돼 있네. 읽어보세요.
이쁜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그건 다 찍었어. 지혜가 읽어주세요.
각자 읽자.
<laughs>
어, 저긴 전현무죠.
어, 닮았다.
응. 옆에는
누가 전현무야?
여기.
아. 삼십 분.
はーい。
にセット開拓し黒ラベルです。
これはここでいますか？
あ、こっち黒ラベル。
あ、はい。
うん、オッケー。これ単品黒ラベル、ブラックレーベル。
はい。
こちらセットですね。で、こっち開拓しです。
はい。はい。
어, 뭐야, 뭐야, 뭐야.
와우. 미쳤다, 미쳤다. 호빵맨 가챠. 호빵맨, 호빵맨. 짤랑이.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볼펜에 꽂는 게 좋아.
뽑아봐. 너 뭐 나오는지 보고 나도 뽑을지 말지 결정하겠어.
아니,
과연
노란색? 배인가? 제가? 레몬인가?
레몬. 레몬이다.
레몬이다.
너무 귀엽다. 보라색. 그래도 보라색. 이왕이면 보라색. 이왕이면 보라색. 보라색. 이왕이면 보라색.
보라색이 있었어, 근데?
어?
보라색이야?
아니네.
아니, 보라색이 없어.
여기 있잖아.
안에 봤어?
아, 이게 마지막이었네.
없어.
오, 마지막 하나 뽑았네.
그러네. 어, 마지막이다.
뭐 갖고 싶냐?
나?
응.
근데 사실 그냥 얘만 아니면 돼, 나는.
사실 나머진 다 이뻐서.
어. 다 그냥 뭐 무난무난해.
어, 가보자.
가볼게요.
그래도 빨간색 나왔으면 좋겠다. 빨간색 이쁜데.
그러게. 파란색도 귀여워.
그건 그래. 열어보장.
어머.
두두두두둔, 두두두두두두둔.
개봉, 개봉, 개봉.
파란색!
어!
오, 귀여워!
귀여운데?
야, 이거 색깔 쨍하니 진짜 이쁘다.
어, 이쁘다, 이쁘다. 나 위에 있는 것보다 그래도, 아니, 아래 있는 것보다 위에 있는 게 더 이뻐.
만족후. 위에 있는 게, 어, 위에 있는 게 나아. 이거 이쁘다.
오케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정도?
어, 다 이쁜데?
확률이, 요것도. 어, 확률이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가본다. 하나, 둘, 셋, 넷. 간다. 핑크색 주세요.
오, 뭐야?
아, 아닌 것 같아.
열어줘, 열어줘. 헉, 이쁜데?
짜잔. 근데 이쁘다. 어, 아, 클리어 파일 아니야.
그냥 종이지?
포스터야, 포스터. <laughs> 근데 이것도 이쁘다.
아, 그러게.
벽 퀄리티가 좋아.
퀄리티 좋은데? 응.
피크민 도전 한번 해볼게요.
Yes, 난 상관없어.
뭐든 나와라. 이쁘니까.
하지만 얘는 너무 못생기긴 했어.
어, 밑줄이 나오면 좀 좋지.
어, 걸,
보라색이나. 가보장.
아, 하얀 거 뭔가 불안한데? <laughs>
빨간 눈?
아이, 까망이잖아.
돌멩이다! 하필 나와도.
응.